아유, 쉽지 않아 이거. 이렇게 사죄가 힘듭니다. 아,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죄송! 죄송! 죄송하다고! 자, 이번에 해볼 게임 슈퍼 소리. 이제 일본어 제목으로 초도게자라고 합니다. 플레이. 길게 누르세요. 아, 공중제비를 돈 다음에 도게자를 하는 거야? 아, 모션이 멈춰야 판정이라고?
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아, 된 거야? 아, 오케이. 사죄 성공. 오피스 1. 어! 사죄 실패. 크앗! 죄송합니다.
どうかお許しくだ さい。
아, 사죄 성공. 아, 스페셜 도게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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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오!
二度とこんなことはしません。
성공! 어! 아, 진짜. 아, 쉽지 않은데? 오케이.
次は絶対にミスしま
성공! 아, 실패. 왜 실패지, 이건? 아, 점수가 모자라면 안 돼.
もう二度としません。
성공! 뭐야, 마누라한테 사죄하는 거야?
申し訳 ご ざいませんでした。
어, 됐어, 됐어. <laughs> 됐어. 아, 이걸 어떻게 해, 이거를. 안 되잖아. 되나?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성공! 이건 뭐야? 이거 뭐 누구 도게자 하는 대상이 뭔데 이거는? 어? 아, 진짜. 아, 걸렸잖아. 아, 어쩌라고. 죄송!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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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いや、本当にすみません。
성공!
あ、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안 되잖아! 되겠냐고! 오케이.
許してください。
성공! <laughs> 아니, 여기는 더 높은데? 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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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부딪히면 안 돼, 또?
もう二度としませ ん。
아, 어쨌든 된 거야?
ごめんなさい。
뭐야, 왜 동네 어린애한테 도게자를 박아야 되는 거지?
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성공! 죄송! 아! 죄송! 죄송!
許してください。
성공! 아, 너무 높은데? 이거 나무 위에 올라와 있어, 이거. 죄송합니다! 아, 스코어를 1100점을 벌어야 되네? 아, 뭔데! 죄송!
いや、本当にすみません。
와, 2800점.
マジ。
원격 도게자. 가시 뭐야? 아, 가시가 왜 있어? 아, 그럼 어떡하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대충 알겠다. 죄송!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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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쉽지 않아, 이거. 이렇게 사죄가 힘듭니다. 아, 진짜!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laughs> 아, 갑자기 어려워져. 아까 내가 생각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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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짠! 짠! 핫! 짠! 처음에 하려고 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 점수를 넘겨야 되는데. 점수도 점수고. 아, 그럼 회전을 더 해야 되나? 아, 근데 됐다. 방법을 알았어, 이제. 이 방법밖에 없어. 아, 누가 2층에서 도게자를 하냐고. 어?
Nuclear launch detected.
짠! 아, 진짜 거기 서 있어, 왜! 비켜! 아, 진짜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게 게임이야? 어? 아, 이건 되는데. 가시만 아니면 되는 건데. 가시만 아니면 딱 되는. 아이, 진짜! 됐다! 됐다! 죄송합니다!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아, 이건 또 뭐야! 아, 진짜. 아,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죄송! 죄송! 죄송하다고! 오케이.
もう二度と過ちはしません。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아, 너무 높잖아! 오케이, 성공! 아! 아, 전기줄에 닿으면 안 돼, 또? 어?
ラルフキー。
아이! 안 건드리게 어떻게 안 되나, 이렇게? 줄 사이로 어떻게 들어가지? 이게 되나, 이게? 안 되는데? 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죄송! 아, 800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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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딸이. 죄송, 죄송, 죄송. 죄송, 죄송. 아, 진짜 죄송. 죄송! 아야, 이 방법뿐이야, 이건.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 좀 추하지만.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성공! 아, 이건 뭐 어쩌란 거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되나, 이게? 차가 지나다니는데?
죄송! 죄송! 죄송!
あ
죄송!
これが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어? 아, 이게 가능한 도게자야, 이게? 어? 뭐야? 아, 이게 자세가 안 나왔네. 이거 된 거 같은데? 아, 이 초도게자 아니야, 이게? 죄송! 죄송해! 죄송합니다! 성공!
僕が悪い。
뭐야? 뭐, 나 어딨어, 지금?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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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에, 죄송합니다. 성공!
神様、
뭐야, 여고생한테도 도게자를?
どうか
이 치안 행위를 했나? 어?
誤解です。
성공!
でも申し訳ありません。
아, 경찰한테도 도게자. 오케이. 사정청취. 어? 나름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었잖아. 완벽!
どうかやり直します。
어, 뭐야. 자연사. 기다리지 못했나?
どうか信じてください。許してください。
법원? 아, 판사야? 이 여자 웃고 있는데? 아, 여고생. 뭐 여고생 몰카 했나봐. 지금 법원에. <laughs> 어? 죄송합니다.
俺の人生これで終わりか。
뭐야? 개쩔어. 아, 감옥 왔네? 저 남자야, 여자? <laughs> 수가 없는데? 어, 됐다.
靴まで舐めますから。
아슬아슬하게. 아, 이건 또 뭐야, 씨. 아, 뭐 어쩌라고. 아, 이거 어쩌라는 거야. 짠! 아. 오케이, 나 지금 원리를 알음. 짠!
아! 으앗! 아! 쩝! 이거야! 아! 안 돼! 오케이. 아! 아, 진짜 돌겠네, 이거. 죄송! 아, 진짜 개어렵네. 뽀록을 노리는 수밖에 없어, 이제는. 그저 뽀록을 노릴 수밖에. 아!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왜 똑바로 서지를 못해. 제어가 안 돼. 제어하고 싶지. 제어를 할 수가 없으셈. 아, 이게 제어를 할 수가 없어, 이게. 원버튼 게임이라 뭔가 그렇게 쾌적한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지 않아, 게임이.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느낌 알았다. 처음에 이렇게 끝에 걸쳐야 돼. 이거. 방법을 알았어. 2단계 게임! 2단계 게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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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許してください。
아, 뭔데 이건 또. 아, 진짜 개새끼. 아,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지, 이거? 아! 아! 아, 이제 방법을 알 것 같아.
잠시 후.
아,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 대체. 아, 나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아니, 뭐, 어떻게 이걸 하라는 거야. 나 진짜 이 원리를 모르겠음, 진짜.
土下座、土下座、土下座。
뭐야? 프로 도게자. 뭐야, 됐어. 아무튼 사과 횟수 1309회. 아, 아무튼 됐어. 아무튼 됐어. 아, 자, 아무튼 초도게자였고요. 아, 쉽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 초도게자.